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이월 칠일 벌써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아침이고요. 지금 여섯 시 사십오 분 정도 되었습니다. 어제는 제가 영상을 뭐 아침에 일찍 올리던 시간에 안 올렸죠. 못 올렸죠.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고요. 자, 오늘은 어, 평상시와 같이 오늘 모닝 눈맞춤, 오늘은 이쪽에 창아이들 보여드리고 갈 거예요. 창아이들 보여드리고 갈 건데, 제가 아침에 조금 전에 올라와서 이렇게 고사리를 꺾었습니다. 헨텔에 자구, 자구도 많이 나오고는 있지만 이렇게 막 아가들 막 나오고 있죠, 헨텔에. 근데 꽃대가 아홉 개나 나왔습니다. 아홉 개나. 둘, 넷, 여섯, 일곱 개. 지금 아침에 와서 꺾어준 게 일곱 개고요. 그 안쪽에 또, 또 있어요. 두 개나 또 있는데 이 아이들은 너무 잘, 짧, 짧아가지고 제가 아직 꺾어주지는 않았고 이렇게 살짝 꺾어주고 위에 꾹 눌러줬습니다. 저도 이렇게 합니다. 요 헨텔 고사리 꺾어줬고요. 그리고 여기 어, 요 아이는 에보니 실생이에요. 에보니 실생. 요거는 룰루랄라 다육에서 지난번에 영상 찍고서 이제 서비, 저 선물로 주신 아이인데, 요 아이도 꽃대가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요 아이도 꽃대를 꺾었습니다. <laughs> 아침 일찍부터 고사리 꺾었어요. 아침 일찍부터 고사리 꺾었고, 여기 아이들 창아이들도 살짝 보여드리고 갈까요? 어, 여기는 얘는 마리아철아. 요 아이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어, 제이드스타 A타입 제가 분 다운을 시켜줬습니다. 분이 좀 커가지고, 어, 분 다운을 시켜가지고 십이 센티미터 풀분의 제이, 제이드스타 A타입. 요 아이도 거의 삼 년차 거의 다 돼가는 아이입니다. 요 제이드스타 A타입이고, 요 아이 이름은 아, 케빈 카이저. 요 아이도 입찰받은 아이 만 오백 원에 <laughs> 케빈 카이저 입찰받은 아이도 이렇게 데려다 놨고요. 예, 어, 요거는 피오나. 피오나는 얼마 전에 선물 받은 아이. 그리고 여기 머큐리를 했는데 머큐리 같지가 않죠? 어, 요 아이도 예전에 옛날에 입찰받았던 아이예요. 날짜 없을 거예요. 어, 맞아요. 한 이 년 거의 다 돼가는 것 같은데 요 상태들 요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요 폰타나는 케빈 카이저 입찰받을 때 쟤도 십 점 오라고 써있죠? 만 오백 원에 입찰받은 아가 잘 크고 있고요. 파인로즈 금입니다. 파인로즈 금. 파인로즈는 지난번에 제가 군생아가들 데려다가 분갈이 해놨잖아요. 근데 어, 이거는 파인로즈 금. 요것도 만 삼천오백 원에 입찰받은 아이. 폰타나랑 케빈 카이저랑 그 아이들 올 때 같이 왔던 아이예요. 캡, 요거는 파인로즈 금입니다. 이렇게 예뻐지고 있는 중입니다. 생장점 주변이 너무 귀엽죠.
완전히 젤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돌체시야금, 음, 저희 구독자님께 선물 받았던 아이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이 아이는 마리아 철화인가요? 아, 엘코온 철화네요. 엘코온 철화 널수님 아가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는 엘코온 철화고요. 아이고, 이 아이는 상하기예요. 상하기 사무실 갔다가 이렇게 초록초록해서 왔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초록초록 꽃대는 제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두 군데 꽃대는 잘라줬고요. 이쪽에 꽃대가 또, 또 올라오네요. 이렇게 상하기 목대에도 아가들 많이 내어줬죠. 요 분갈이 제가 사무실에서 해가지고 데리고 왔어요. 이렇게 분갈이를 해준 아이고요. 상하기. 어, 상하기도 이제 옥상에서 다시 적응하려고 버클리금하고 상하하고 데려왔습니다. 자, 그리고 저기 환엽 아도니스, 음, 저면해주고서 좀 통통해지는 모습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잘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밭에 아이들도 어두우니까 패스 올라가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 선반에 테이블에 아이들 보여드릴 건데요. 요것 좀 보세요. 환엽 마리아. 환엽 마리아 옆에다가 이렇게 녹용 살짝 심어놨던 아이들 이렇게 꽃이 하나 두 개가 피었습니다. 예쁘죠? 예쁜지는 모르시겠죠? 이렇게 보니까. 근데 이 향기가 하나 둘 폈는데, 아, 세 개가 지금 봉우리가 있습니다. 여기 앞에 하나, 가운데, 저 끝에 하나. 이 아이들 꽃피면 너무 향기가 좋답니다. 녹용 이렇게 밭에서, 아, 밭이 아니죠. 화분에서 더부살이 하고 있는 녹용이에요. <laughs> 환엽 마리아 예뻐지고 있는 중이고요. 노블레드 마리아 철화, 이 아이도, 어, 완전히 이제 화분을 가득 채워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진짜 많이 컸습니다. 아, 레드 마리아하고 얘하고 또 하나 뭐였는데? 아, 저쪽에 있습니다. 걔, 그 아이들이랑 세트로 샀던 아이들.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마리아 철화는 널수님 아가 마리아 철화 이 아이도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고요. 자, 얘는 핑크라는 아이예요. 음, 핑크도 꽃대가 올라오긴 했는데 조금 더 이따가 잘라주려고 얘는 고사리 안 깎았어요. <laughs> 에스피 마리아 저쪽 끝에 쪽에 있던 아이, 얘 제가 분업을 시켜줬습니다. 화분이 음, 어, 십오 센티미터 필분이 좀 작아가지고 십팔 센티미터 필분으로 이렇게 분업을 시켰습니다. 이게 원래는 외두였어요. 외두였다가 분지를 해서 요쪽에 하고 요쪽에가 나왔는데 여기가 또 이렇게 철화로 바뀌는 것처럼 보이더니 지금 또 이게 분지를 하는 것 같이 보입니다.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리고 이쪽 반대쪽에도 또 아가가 하나 있어요. 분갈이 하다 보니까 주말에 분갈이 해준 아이 중에 하나예요. 에스피 마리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그리고 얘는 스노우바니, 스노우바니 이 아이도 꽃대가 이렇게 살짝 올라왔네요. 그리고 헨텔, 헨텔 선물, 아이고 이쪽으로 갈게요. 활대 때문에 걸려서 헨텔, 아이고 자구, 자구들 이렇게 키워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저쪽 반대쪽에도 자구 있어요. 어, 제가 한번 꺼내가지고 봤거든요. 근데 헨텔 자구를 여기저기 많이 내어주고 있는 요만큼 컸습니다. 아가들 잘 키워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몸이 삐뚤어지고 있죠. 몸이 삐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런 모습이고, 요 달총이도 제가 저쪽에 있던 아이를 분업을 시켰고요. 화분을 조금 키워서 다시 심어줬고, 이제 흙은 그대로 떠가지고 어 저기 흙은 많이 털지 않고, 얘는 분갈이한 지 얼마 안 된 아이라 음, 흙은 많이 털지 않고 이렇게 분 화분만 조금 키워서 어, 한, 저거 십, 얘가 십팔 센티미터 거예요. 아, 십팔 센티미터인가요? 아, 아 모르겠다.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인가 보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다가 이렇게 분업을 시켜줬어요. 그리고 요 달총이는 요 화분에 있던 달총이를 요 화분으로 십이 센티미터 풀분으로 다시 다운 시켜줬고요. <laughs> 화분이 커서 분 up 해주고 분 다운 시켜주고 그렇게 음, 주말에 놀았답니다. 달총이. 요 아이 달총이가 저기 뽑아보니까 화분이 뿌리가 안 좋았어요. 뿌리가 안 좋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자구를 또 내어주고 있는 달총이에요. 잘 크고 있고요. 요 아이는 이름이 없는 아이고, 자, 요 아이는 이름이 뭐니 너는? 아, 환엽 디에고. 디에고인가봐요. 환엽 디에고. 어, 요 아이도 이렇게 잘 커주고 있고, 산토리니 많이 예뻐졌습니다. 산토리니가 이렇게 예뻐져 가지고요. 예쁩니다. <laughs> 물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산토리니 실방에서 샀던 아이. 블러드 마리아는 꽃대가, 꽃대도 완전히 어, 보라, 진 보라, 진 보라가 아니죠. 짙은 검은색이 약간 섞여 있는 꽃대도 그렇습니다. 현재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어, 블러드 마리아고요. 이쪽에 아가 잘 키워주고 있습니다. 블러드 마리아. 얘는 미국 속리염. 이렇게 갖다 이렇게 와야 되겠다. 미국 속리염 이렇게 한번 살짝 보여드리고요. 얘도 이제 실방에서 구입했던 아이. 요 아이는 제가 초창기 때부터 거의 키우던 립스틱이고요. 립스틱하고 요 오렌지 에보니하고 초창기부터 키우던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요 피델리오 좀 보세요. 밑에 요게 자구겠죠? 밑에 나오는 아이들이. 저희 집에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어, 하엽을 많이 내어주더니 이렇게 꽃 저기 자구를 내어주고 있습니다. 피델리오. 어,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살짝쿵. 그리고 얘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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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파드마. 파드마도 꽃대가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고요.
자, 그리고 자, 요 아이 좀 보세요. 노리터 스페셜인데 생장점 주변에 완전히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와, 피에스, 어, 저희 노리터 스페셜이라는 아이예요. 생장점 주변에 물 들어오는 모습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어, 피멍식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는 노리터 스페셜입니다. 얘는 워터, 저 리터원이고요. 아, 워터원, 워터원이고 요 파드마도 분 다운을 시켜줬어요. 어, 분을 좀 작게 내려줬고요. 그리고 레드바손, 레드바손도 이렇게 레드쿠스, 레드쿠스, 레드쿠스도 이렇게 있고요. 레종, 레종 꽃대 좀 보세요. 요만큼 폈습니다. 꽃이, 꽃대가 얘는 또 길지 않게 나오는 아이인가 봐요. 요 아이도 그렇고. 그래서 꽃대를 잘라주기도 아직 음, 뭐 해서 그냥 놔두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꽃을 조금 더 볼까요? 이렇게 활짝 폈는데, 어, 요거 도감마리아 꽃대가 여기저기 사방팔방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꽃대가 길질 않아서 잘라주지 못하고 있어요. 이 아이도. 그 옆에 버니들도 이렇게 잘 있고요. 꼬맹이들 자리를 조금씩 조금씩 다 옮긴 상태예요. 어, 로제타 금종자하고 미켈란젤로, 미켈란젤로 몬스터, 예, 어, 저거 저거 저 돌기마리아금 요 아이들, 음, 얘는 블루진 근무지. 저쪽에 있던 아이들 요 사이로 이렇게 앞쪽으로 당겨졌어요. 그 중간에다가 다시 다 옮겨가지고 조금 조금씩 옮겨서 어, 자리 다시 배치해 주느라고요. 주말에 바쁘답니다. 얘는 리터원이고요. <clears throat> 리터원이 아니지, 리버티, 리버티고요. 알리에노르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는 중이고, 블루 와이번 너무 예쁘죠. 블루 와이번, 레이몬드, 어, 블러디, 얘는 블러디 로즈라는 아이. 음, 얘도 실방에서 샀는, 샀나? 아마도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지난번에 불, 분갈이 했던 아이, 실방에서 샀던 아이 같아요. 블러디 로즈라는 아이. 홍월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음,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고, 불새 분 다운시켜서 얘는 불새는 제가 풀분해서 탈출시켰습니다. 목대잇이 좀 자라더라고요, 이 불새가. 그래가지고 여기 콩분이 하나 남은 게 있어서 고기에다가 이렇게 심어줬더니 너무 귀여워요. 여기다 사이에다 껴놨습니다. 저쪽에는 놓을 자리가 없습니다. <laughs> 가이하고요. 그리고 음, 키아스피토사. 얘가 레드, 레드 바손이라고 해서 데려왔던 아이, 실방에서 구입한 아이. 그리고 말간. 그리고 어, 이 아이는 워터 에보니, 아, 에코 에보니, 에코마리, 에코마리. 아이고, 오늘 글씨가 잘 안 보입니다. 에코마리예요. 얘는 몰게인이고요.
몰개인도 여기저기 자구를 달아줬는데 지금 시간이 빠듯해서 보여드리긴 힘들 것 같습니다. 얘는 몰개인이고요. 마리아 근무지 꽃대 좀 보세요. <laughs> 꽃대 되게 많이 올라왔죠. 마리아 근무지 이 아이 음, 잘 크고 있고, 아메스트로는 정말 사랑이고요. 음. 그리고 오렌지분이 아까 보여드렸고, 얘는 어, 블랙 슈퍼클론이에요. 블랙 슈퍼클론 달초님이 그때 서비스 주셨나 그랬던 아이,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얘는 젤리마리아, 젤리마리아도 이런 모습이고, 어, 얘도 창근무지, 창근무지. 예, 이렇게 잘 크고 있는 아가들. 블랙킹이랑 여기 돌기마리아, 샤론금, 얘는 곰사, 곰사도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로즈베이, 아, 요요요 자, 젤리 샤넬 너무 귀엽죠. 통통해갖고 <laughs> 젤리 샤넬이고요. 일본 신나이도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 아가들 보여드리고 출근을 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여러분, 지미네 옥상다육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